아유, 티격태격거리고 있어. 못생겨가지고 건달같이 걷고. 비 오는 날은 웬 경주냐. 친구야, 여행은 열정이야. 열정, 열정, 열정. You got it? 언니 주황색이 너무 큐티 뽀짝하시네요. 도대체 자연스러움이란 뭘까? 이게 진짜 개존맛탱이었어요. 밀푀유 나베인가? 밀푀유 나베? <laughs> 밀푀유. 밀푀유 나베란다. 지린아 배고프니? Yes.
그래가 형님 갔는데 계속
누군데?
일단 먹어보고 생각해보자. 그래. 먹어보면 알려줄게.
진짜 좋다.